아, 에픽 구토의 폭면역이고, 어, 민트는 이제 민트를 넣으면 얘가 껌을 씹기 때문에 넣었습니다. 대충 이게 미사일을 던지는 조합이에요. 어, 폭탄이 바로 터지는 거 플러스 데미지업까지. 이거 회복할 때 쓰면 돼. 폭탄이 바로 터지기 때문에 회복하기가 편해. 와, 백이십 댐이야? 이게 기본적으로, 어, 뭐야, 얘로 하면 잠깐만 팔백 댐인데요? 어? 난 왜, 잠깐만, 이거랑 팔백 댐인데? 왜 이렇게 하고 있지? 왜 굳이 데미지를 줄이고 있지 나는? 아쉬운데. 그래도 이렇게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 여기 좋아요. 보스는 이걸로 잡자고. 음. 어이구. 아, 맞아. 이번에 그 뭐지? 모바일게임 포트리스 나왔던데. 일 위던데 지금. 그 재밌나요? 제가 포트리스를 안 좋아했어가지고 안 하는데 그 막 뭐 하던데. 노잼이에요? 모바일게임 요즘 재밌는 거 없나? 오잉? 어? 벌컨. 이게 이제 두 번째 모드 벌컨 버전, 두 번째 버전인데 뭐야 이거. 아, 원래 구토놈 이게 터지는구나. 이제 펫들을 흡수해서 랜덤 스탯으로 만드는데 문제는 옛날 펫만 돼요. 옛날 펫. 모드 펫은 적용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모바일게임 할 게 없어가지고 누워서 풍선타워 디펜스 하다가 또 질려서 요즘 안 하고 있네. 잠깐만, 배터리. 바람의 나라 좀 핫한 거 같고, 좀 뭔가 컨트롤러 싸우는 거 하기에는 문제가 있겠지? 잠깐만, 이거 얼마 안 다네.
나이스. 과금이요? 아, 과금이 또 문제가 있는데.
난 턴제겜 밖에 안 한다농.
턴제 게임? 일단 사거리업 먹으면은 이 휘두르는 사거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효율이 괜찮아요. 턴제는 좀 답답하지 않나? 두뇌 게임이요? 아, 저, 저 퍼즐을 좀 싫어해가지고 퍼즐 말고. 하스스톤이요? 아, 그건 좀 한참 그거 했다. 하스스톤 비슷한 모바일 그 저거 롤에서 만든 거 뭐야, 룬테라 좀 했었다. 서울 이천삼십삼이요? 그거 그거 아닌가? 시뮬레이션?
서농 키우기가 제일 꿀잼. 과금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 음, 아 서농 키우기 재밌던데. 약간 미연시 느낌이던데. 계속해서 호감도 올려가지고 그 재밌더라. <laughs> 발로란트도 재미없고 롤토도 재미없고. 아, 이거 모드보스 다 나오네 오늘. 어, 근데 무적인데요 이거?
예민해서 키우기 어렵습니다.
아니에요. 키울만해요. 나이스. 아, 잠깐만, 이거, 이거로 먹어야 돼요. 소울 있고 십오 원 폭탄 열쇠가 있을 때 일 데미지에다가 모든 스탯이 올라갑니다. 넉백이 데미지 up nice.
과금하면 호감도 쭉쭉 올라가요. 할만하던데 슈퍼블랑카.
맞아. 과, <laughs> 과금이 좀 중요한 게임이에요.
이벤트 발생 시간이 한정적입니다.
에이, 한정적이라뇨. 이 정도면 해자지. 뭐야, 책이 추가돼가지고 이건 죽은 애들 그 내 팀으로 살리는 거. 호감도 오름 보상 있냐고요? 모르겠네. 있는 것 같던데. <laughs> 한번 해보실? 에이, 메이플보단 아니지.
메이플보단 아니지. 메이플 안 해봐서 잘 모르지만 개인적으로
추라이 추라이.
메이플은 재미가 없던데. 맞아, 다들 추러스 추러스 하세요. 삼 원?
보상은 칭호를 줍니다.
음,
서버 일 등 회장 칭호.
저런 칭호를 달 수가 있다. 어, 근데 이거 에픽을 안 쓰게 되네. 잠깐만, 책방 돌려야 돼. 그치? 백 원당 일의 호감도가 있달까? 일단 삼 원을 주고 피격시 동전 드랍. 최대 몇이냐고요? 육만?
호감도의 max 수치가 없습니다.
<laughs> 아, 근데 호감도에 max 수치가 있으면은 재미가 없어, 게임이. 맞죠? 뭔 말인지 알지? 어?
더블맥스 테크알파 루도.
어, 확인. 어, 레이저 힐. 레이저 힐? 레이저 맞으, 어, 근데 이, 이 혈사네, 이거 목걸이가. 안 먹어. 아니야, 먹을까? 아까 소울하트는 까이는 걸 봤는데 일반 빨간 하트는 또 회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는 걸로. 유구하면 이제 포가튼이 사라지고 이거 적용되나? 안 되네. 중첩 안 되네. 까비. 아이고, 내 돈. 리니지 한때 해봤어. 모바일 리니지 한번 해봤거든요. 그거 말고 피씨로도 옛날에 한번 해봤는데 군주를 했는데 자꾸 궁사가 제 거 뺏어 먹어가지고 접었어요. 어? 석, 아니 이거 뭐야. 석탄 맞구나. 석탄이 적용이 안 될 텐데 아마. <clears throat> 혈사 목걸이요? 어? 이런 거 있으면은 하고 다니면은 너무 어그로 끌리지 않으려나? 애매한데? 일단은 백팔십오 댐. 안 되네요. 아, 확률 더블 있네. 책 세트 효과.
오, 연사업에다가 이제 대각으로도 이런 식으로 공격이 가능한 조이스틱인가 저거?
기억력 때문에 매일매일 호감도 수치는 초기화됩니다.
<laughs> 아이 근데 아이 기억력은 좋아요. <laughs> 에이, 호감도가 초기화된다뇨. <laughs> 아야, 설마 그러겠어. <laughs> 호감도 오백 이하는 다음날 초기화라고? 아니지, 아니지. 어? 여기서 혈사가 나온다라? 그러면? 와, 잠깐만. 혈사불도 나가네. 보스방, 아니 아니 보스 체력 십오 퍼센트 깎아주는 거. 그리고 장신구 두 개 되는 건가요? 나쁘지 않네. 오, 이거 이미 클리어인데? 너무 센데 파워가?
일단 오늘은 미션 내용 쉽게 해서 국 가다가 신통 개수 구백오십 개 되면 삼만 농 신화 개당 오만 농 구에서 뽑는 것만 허용 콜?
어? 확인. 어, 배터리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 근데 구는 중복이 너무 잘 떠가지고 일단 오케이. 연사 때문에 왜 이렇게 늦게 나가지? 표식이 너무 늦게 떠. 기분 탓인가? 와우. 아, 이렇게 힐링하니까 아주 좋구만. 서농 메이커 언제 나오냐고요? 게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걸 써야겠구만. 아, 유도 하나 얻어야겠다. 헉, 이거 먹으면 사거리가 올라갈 뿐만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혈사의 이미지가 바뀝니다. 오야, 나이스. 썸네일 각으로 딱 좋아. 음, 좋아 좋아.
오, 뼈맥 사라질 뻔했네. 순수는 없어요.
다음에 미션 시킬 때는 민트 열사 해달라고 해야겠다.
음,
색이 이쁘네요.
확인. 일단은 지금이 다음 라운드 있긴 한데 이제 스펙은 필요가 없으니까 한번 열렸네? 음, 이거 한번 해줘야지. 어? 다쳤네. 민트 열사도 이쁘고 그 파란 버섯 열사도 이뻐요. 여기서 약간 그 파스텔 톤으로다가 들어간 느낌? 오, nice. Strength 가져가야겠다. 지금 메모가 마침 없어가지고 마지막 라운드에 메모 효과 받는, 와, 너무 센데? 메모 효과 딱 받아가지고 이게 또 열리네요. 구피발? 일단 먹고 돌리자. 어차피 뼈맥에는 구피발 효과가 안 되니까. 아, 버리자. 벌써 허씨. 허. 나쁘지 않은 거는 피맥 하나 늘어나는 거? 끔찍하네, 끔찍해. 얘는 도대체 뭐지? 아이작 개골. 사용템이네요. 한번 써봅시다. 쓰면은 데미지가 올랐어. 뭐지? 스탯을 바꿔줘. 아, 그 방에서 뭔가 오르네요. 음, 뭐가 없네. 이렇게 여기까지. 껌을 안 씹는데 이거 한 번 더 먹어서 껌을 씹게 만들려고 했는데 안 되네. 초심 잃었다. 그럼 <laughs> 이거지. 아, 근데 좀 이쁘게 룩을 좀 안 되나? 그래, 이렇게 깔끔하고 아주 보기 좋구만.
너무 많이 십이사 턱 날아갔노.
어, 뭐야. 어, 나 사라졌어. 폭탄 써가지고. 아마 다음 라운드 가면은 될 거예요. 그렇게 또 세진 않네, 뭔가.
아이작 안 질리냐고요? 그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왔는데 어, 일단은 안 질려요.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직업이니까 약간 학교 담임 선생님한테 학교 안 질리세요? 약간 이렇게 물어보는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느낌? 음. 선생님한테 학교 나오는 거 안 질려요? 음. 그냥 하는 거지 뭐. 에이, 이제는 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사이랄까요? 보스방 왼쪽 하단인 척 오른쪽 상단인 것 같지만 오른쪽 상단 아니야, 오른쪽 상단. 음. 잼민이요? 그냥 초등학교 선생님이라 치지 뭐. 미션 초반에 혈사를 넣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넣길 잘했다. 초반에 약간 베이직하게 가다가 후반에 혈사 먹어서 파밍 딱 좋았어. 깔끔했어. 가입시다. 스트렝스 써주고 본체. 오, 여기까지. 포같은 에픽 구토의 폭면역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